안녕하세요, 켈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예, 성공하는 사람 일곱 가지의 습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의 습관에 대해서 공유를 해보려고 이 비디오를 켰습니다. 아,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는 어, 죽을 만큼 열심히 살았지만 나의 마흔에 빚이 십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다가, 예, 제가 죽어버리면 엄마가, 예, 시골에서 농사 짓는 엄마가 얼마나 힘들어할까, 얼마나 자기 탓이라고 생각할까, 그것 때문에 어, 제가 엄마를 위해서 다시 한번 열심히 살아보기로 하고 어, 결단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죽을 만큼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나는 어, 빚이 십억이고, 어, 그러면 나처럼 비슷한 백그라운드를 가진 사람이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 도대체 나랑 무엇을 달리했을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나랑 그 사람들은 무엇을 달리했을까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공유하는 내용, 내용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죽을 만큼 열심히 살았다가, 어, 살았는데도 빚이 있었다가 제가 정말 또 한번, 어, 네, 열심히, 어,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나랑 그 성공한 사람들은 무엇을 달리했을까? 그걸 공부한 다음에 제가 저의 인생에, 어, 그것을 적용해서, 어, 오 년 동안 일군 것이 제가 백 년 동안, 어, 그 전에 백 년 동안 읽어도 일구지 못할 만한 것을 오 년에, 오 년 동안에 읽었습니다. 네, 정말 제가 영국에 학생 때 놀러 갔을 때 세상에 영국 여왕처럼, 어, 멋지고 또 화려하고 부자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영국 여왕이 굉장히, 어, 일본의, 어, 왕실에는 돈이 없어 세금을 걷어서 살지만 영국 여왕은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부자예요. 스스로 갖고 있는 돈이 많습니다. 그래서 물론 세금으로도, 어, 여-, 어, 살고 계시지만 스스로 갖고 있는 돈이 많아서 나는 정말 죽었다고 깨어나도 저런 사람이, 어, 저렇게 부자가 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네, 이천이십 년도에, 어, 제가 영국 여왕보다 훨씬 부자, 영국의 사백 대 부자 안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게 무슨 차이였을까요? 켈리가 죽을 만큼 열심히 살았을 때에 오히려 빚이 십억이 있었던 때와 정말 성공한 사람들의 그런 습관을 먹어버리고 그리고 그것을 대비해서 그것을 나한테 적용해서 살았을 때 오 년 만에 정말 엄청난 것을 일구었습니다. 제가 이 켈리, 켈리스 생각 파워, 켈리의 생각 파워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이 섹션, 어, 이 유튜브에서도, 어, 여러 가지를 제가 공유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 self development, 자기 개발의 이 섹션에서는 제가 생각 파워, 제가, 어, 연구해서 연구해서 정말 저보다 정말 이, 어, 비슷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진짜 부자로 태어난 사람이나 정말 천재적으로 똑똑한 사람들 말고 켈리처럼 머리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부자 부모도 없고, 아, 백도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음, 성공을 했는지 공부를 해, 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정말, 어, 잘, 어, 보고, 어, 따라하셔서, 처음에는 따라하셔서, 사실 저는 성공한 사람들의, 어, 성공한 방법을 제대로 알고 따라하면 굉장히 많은 것을, 어, 우리도 비슷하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따라하시고, 저도 그랬습니다. 이런 것들을 따라하다가 나중에는 그걸 지나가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켈리를 따라하시다가 나중에는 지나가십시오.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첫 번째, They read a lot. 책을 많이 읽습니다. 두 번째, They get up early. 일찍 일어납니다. 세 번째, They make time for exercise. 운동하는 시간을 만듭니다. 네 번째, They meditate to clear their mind. 마음을 정화하기 위해 명상을 합니다. 다섯 번째, They make time for sleep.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갖습니다. 여섯 번째, They talk to them, themselves a lot. 자기 자신과 대화를 즐깁니다. 일곱 번째는 They are always working on their communication skills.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높이기 위해 항상 노력합니다. 네, 그럼 성공한 사람들이, 부유한 사람들이, 성공하고 부유한 사람들 지닌 일곱 가지 습관은 성공은 돈을 버는 거, 멋진 차, 큰 집 또는 반짝이는 물건을 갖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탄, 탄탄한 사고방식을 개발하고 자신에게 투자하며 희생하는 것을 정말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성공하는 사람들은 음, 정말 그들의, 그들만의 어, 탄탄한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일반적인 특징은 비전과 목표에 초점을 맞추고 외부의 잡음에 흔들리지 않아요. 네, 제가 지금 그렇습니다. 옛날엔 외부에 많이 좌지우지돼서 제가 기쁘기도 슬프기도 하고 했었지만 지금은 매일 제가 아침에 행복하기로 결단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행복합니다. 누구는 코로나 때문에 불행해요. 사업이 안 돼서 불행해요. 뭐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들게 해서 불행해요. 저는 지금은 제가 결단한 대로 사고 방식을 만들어서 사랑, 어, 사고, 어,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오늘 가장 행복한 날이라고 결단을 합니다.
네, 그들의 성공의 주된 요인은 그들이 올바른 인생을 위해 매일 하는 의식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다 크게 한번 하는 이벤트로 성공하지 않아요. 매일 적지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조금씩 하는 습관에 의해서 성공도 합니다. 따라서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을 통해 당신이 원하는 성공과 행복한 삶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성공한 사람들은 책을 많이 읽습니다. 톰 코리가 실시한 이백삼십삼 명의 백만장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부유한 사람들의 팔십팔 퍼센트가 매일 최소 삼십 분 독서를 한다고 합니다. 독서는 성공의 주요 기둥과 같습니다. 예, 저도 사실은, 어, 정말 열심히 살았지만, 아, 빚이 십억이 있었을 때 정말 죽을 만큼 열심히 살았는데도 가난했었잖아요. 그 다음에 바꾸, 그 다음에 제가 하기 시작한 게 백 권의 성공한 사람들, 제가 도전하라고 하는, 저는 요식업으로 성공한, 아, 성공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요식업이나 또는 저처럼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무엇인가를 만들어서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백 권을 읽기 시작합니다. 한 분야의 책을 백 권 읽으면 그 분야의 학위를 딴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성공학위를 딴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제가 백 권의 책을 읽고 그들처럼, 예, 적용하고, 왜 백 권이냐면 한 권을 읽을, 읽으면 그 사람이 꼭 신인 것처럼 그 사람만 카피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예, 제 멘토님이 계신데 그 멘토님의 책을 많이 읽고 공부하고 그 사람처럼 행동하고 노력하다가, 네, 이 요식업 관련한 거에서 백 권의 책을 읽어서 저도 그 사람들처럼, 네, 아주 빠르게, 그 사람들보다 더 빠르게, 훨씬 빠르게, 네, 성장을 합니다. 제게, 제가 그때 책을 읽지 않았으면 오늘의 저 켈리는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책 읽기 굉장히 싫어요. <laughs> 잡지책을 볼 때 저는 잡지, 잡지책에, 예, 제목도 잘 안 읽어요. 정말 제목 정도만 읽고, 네, 내용은 안, 보, 안 봅니다. 예, 그림만 봤었습니다. 제가 패션 공부를 할 때도 굉장히 제가 난독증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알, 알다시피 난독증이 있는 제가 책을 읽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좋아하는 분야, 정말 제가 좋아하는 분야 쉬운 책부터 읽기 시작했어요. 어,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공을 했지? 어, 그래서 돈도 없었는데 어떻게 했대? 그럼 어떻게, 음, 이 사람은 그 경력도 없었는데 어떻게 했대? 뭐 이러면서 계속 그걸 파고드니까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한테 맞는 책을 삼십 분 너무 길다 싶으면 하루에 십 분씩만 읽어주세요. 하루에 십 분만 매일, 어, 아침에 책을 읽어보세요. 그러면 점점점 백 일만 한번 해보세요. 점점점 책이 재밌어질 거고 백 일 후에는 더 많은 책을 읽고 싶고 더, 어, 삼십 분 이상 읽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하니까, 어, 많이 하실, 하실 생각보다 꾸준하게 하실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십 분만 백 일 동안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책 읽는 습관이 몸에 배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일찍 일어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근무 시작하기 평균 세 시간 전에 깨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 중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 시간을 사용하여 운동, 명상, 독서를 포함한 하루 계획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 시간에 특정 의식을 따라 하루를 준비하고 에너지를 향상시켜 하루 종일 도전에 직면할 수 있게 합니다. 네, 저는, 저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일찍 일어나서 첫 번째 하는 것이 일단 침대를 다 정리합니다. 네, 침대를 정말, 어, 잘 깨끗하게 파이브 스타 호텔처럼 정리를 하고요. 어, 벽에도 예쁘게 놓고 침대도 판판하게, 매트도 판판하게, 에, 해놓고 이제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침에 제가 오늘 무엇을 할 것인지, 어, 독서도 하고 명상도 하고, 특히 저는 시각화를 합니다. 오늘 하루가 아주 잘 내가 원하는 이상, 가장 원, 이상적으로 오늘 하루가 흘러갔을 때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를 상상합니다. 눈을 감고, 네, 아침에 내가 일어나서 이불을 개고, 음, 어, 샤워를 하고 밥을 먹고 회사에 갔다가 무슨 딸과는 어떤, 어, 이렇게 또 남편과는 어떻게, 또 다른 가족과 친구들하고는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낼지에 대해서, 어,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 그렇게 좋은 이상적인 하루가 되려면 오늘 내가 어떤 행동을 지금 해야 되는지를, 어, 상상하곤 합니다. 그리고 행동에 진입합니다. 세 번째, 운동하는 시간을 만듭니다. 억만장자와 백만장자는 매일 운동을 하며 운동에 특별한 주의를 기루, 기울인다고 합니다. 여기 하버드 헬스 퍼블리싱 잡지에 따르면 운동을 하면 기억력과 학습이 향상됩니다. 톰 코울리는 설문에 응한 성공한 사람들의 칠십육 퍼센트가 달리기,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에 매일 삼십 분 이상 투자한다고 했습니다. 몸이, 몸 근력이 없으면 생각 근력도 떨어집니다. 그런데 정말 지속적으로 오래 계속 성공을 하고 하시려면 역시 몸 근육이 필요합니다. 몸 근육이 있는 사람이 생각 근육도 어, 이, 이, 있고요. 여러 가지 내고할 때나 뭐 할 때 체력적으로 딸리는 사람들은, 어, 중간에, 에, 지치기도 하고 굉장히 많이, 음, 어, 놓아버리는 어, 예, 판단력도 흐려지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 예, 운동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어, 일시적인 성공이 아니라 지속적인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마음속으로 여러분이 성공하셨다고 생각하셔도 어, 네, 그 성공을 계속 유지하는데 가장 좋은 것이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끈기 프로젝트 운동편을 지금 인스타그램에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자 하면 빨리 하고 어, 함께 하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함께 어, 되게 많은 켈리스들과 함께 운동을 하니까 네, 여러분들도 어서 켈리 어, 제 어, 인스타그램에 음, 들어오시면 어, 들어오셔가지고 그 링크트 어, 링크에 가시면 프로필 바로에 있는 링크에 가시면 네, 거기다 등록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등록하셔서 어떻게 하는지 제 인스타그램 피드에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